아, 수호야, 핫들, 핫들, 일로 와보세요. 네, 아이고.
잘한다 해.
핫들, 핫들.
수호해. 핫둘 핫둘.
아, 수호야.
아이 잘한다. 아이 잘한다 우리 수호.
오, 진짜 잘 걷는다, 이제.
핫둘 핫둘. 아이 잘한다.
오.
아이고 잘한다.
수호야.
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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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<laughs>
<laughs>
일로 와세요. 아빠 있는데 오세요. 여기. 여기까지. 여기까지, 석권 여기까지. 아. 거의 다 왔어, 이제. <clears throat> 뭐야. 스타워즈 하네. 아이고, 석권. 석권, 저거, 파, 이거 한번 하자. 파. 파. 아이고, 아이고. 아, 석권 요거 한번 하자.